자, 다크 패턴은 반면에, 여기서 왜 반면이라고 했냐면 이제 기업의 입장에서 우리는 사실 이렇게 하고 있다. 별 문제 없다. 이렇게 말했지만 비평가의 입장에서는 반면에 이렇게 되는 거죠. 반면에 다크 패턴은 not only 뭐뭐 할 뿐 아니라 but also 또한 뭐뭐 하기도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비평가들. 고객들로 하여금 예, 그들의 자, intention이니까 의도가 되겠죠. 그들의 의도와는 반대되어서 행동하도록 조종을 할 뿐만 아니라 또한 그 다크 패턴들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재정적, 금융적 또는 경제적 손실과 개인정보의 leak이라는 단어가 샌다라는 뜻이죠. 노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됐죠? 자, 이런 표현 좀 잘 보시고요. 자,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를 뭐 준사역 동사다 이렇게 보셔도 될 거는 같은데 목적어가 앞으로 이제 뭐뭐 할 거잖아요. 그죠? 지금 하고 있거나 뭔가 되어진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뭐뭐 할 거예요. 미래적 표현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to 원형해서 오형식인데요. 네, 오형식인데 예, 준사역으로 지금 쓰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o 원형 미래적 의미라서 이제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어떤 광범위한 연구인데요. 이제 뭐뭐에 걸친 이렇게 되죠. 그래서 across에서 괄호를 열고 자, applications에서 괄호를 닫으시면 됩니다. 여기가 주어예요. 그 동사 바로 앞에는 네, applications가 지금 복수이지만 네, 주어는 엄연히 단수기 때문에 is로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표현해 주시고요. 그 다양한 웹사이트와 네, 애플리케이션에 걸친 그런 광범위한 네, 연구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죠? 수행되고 있는 거죠. 그죠? 뭐 하기 위해서? 네, 그죠? 네, document 하면은 문서화하다 이런 뜻이고요. come up with는 뭔가를 떠올리다, 생각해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A하고 B 하기 위해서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이미 prevalent 하면 널리 퍼진, 만연해 있는 이런 뜻이고 이렇게 명사 prevalence 명사로 하면 확산이란 뜻입니다. 자, 이렇게 그 다크 패턴들의 확산을 좀 서류화, 문서화하고 기록을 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해결책을 come up with 떠올리거나 생각해내기 위해서 자, 이러한 광범위한 연구가 수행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be동사 플러스 pp가 수동태인데요. 중간에 being을 집어넣으면 네, 진행이 되죠. 진행형의 수동태입니다. 뭐뭐 되는 중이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연구에 더해서 뭐 연구뿐 아니라 이렇게 해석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부도 활발하게 논의하고 있습니다. 뭐에 대해 논의하고 있느냐? 네. 규제하는 방법, 이러한 기만적인, 속이는 이런 뜻이죠. 디자인 패턴들을 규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됐죠?
뭐뭐에 대한 주제나 논의 이럴 때는 topic이나 discuss 할 때는 전치사 on을 씁니다. 이런 것들을 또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EU의 Digital Service Act인데요. 이 Act가요, 개별 법령을 의미해요. 우리 무슨 무슨 법, 뭐뭐 방지법, 무슨 서비스 법 할 때 그 법을 의미합니다. 그죠? 자, 여기, 아이고, 죄송합니다. law라고 하는 이 법은 그 법률 전체적으로 말할 때, 그죠? 법을 말하고요. 이건 개별 하나하나의 법령 있죠? 네, 그것을 act라고 하는 겁니다. 중간에 이제 which 계속적용법으로 좀 끼어 들어갔고요. 자, 그래서 다크 패턴을 온라인상에서 금지하는, 2022년에 금지하는, 네, 그런 법령이 예, 좋은 사례입니다. 자, 이러한 영역에서의 그런 규제 영역이죠. 이런 영역에서 그런 규제의 좋은 사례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됐고요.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한 규제들은 네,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자, 우리 expect는 to 원형을 취하죠. 이것이 수동태가 됐다 할지라도 여전히 to 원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한 규제는 이제 앞으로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돼요. 예상이 됩니다. 자, limit. 근데 연결어가 없죠, 역시. and limit인데 연결어를 생략했어요. 그래서 분사로 연결합니다. 제한하면서 기업의 그런 기만적인 마케팅 관행, 어디에서? 디지털 마켓에서, 그죠? 그러한 기만적인 마케팅의 관행을 제한하면서 앞으로 증가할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그렇지만 예, 규제 언론, 규제 <laughs> 언론이, 네, 여기를 보면서 같이 얘기하다 보니까 regulation만으로는 충분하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enough의 의미죠. Sufficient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 기업이 좀 자제해 줄 것을 너무 바라거나 정부가 나서서 뭐뭐 해줄 것을 바란다라기보다는 우리 개인으로서도 좀 책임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야죠. 그래서 개인으로서 자, 우리는 네, 취해야 하고 뭐뭐여야 합니다. 그래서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1, 동사 원형 2 이렇게 되어서요. 여기는 뭐 조동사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 별거 아닌데 뭐 여기를 뭐 뜬금없이 갑자기 뭐 are 한다든가 이러면 이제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안 되죠. Should가 있는 것이니까 동사 원형이 와야 합니다. 자, 우리는 스텝을 밟아야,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그죠? 네. 다크 패턴과 싸우기 위해서 우리는 조치를 취해야 하고 take a step. 네, 그리고 be responsible, 책임감 있어야 합니다. 책임 있게 행동해야 한다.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뭐에 대해서? 우리의 온라인 쇼핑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싸 보인다고 해서 언뜻 보기에 되게 싸네? 바로 소위 말해서 질러버린다든가 뭐 그런 거 대충 보니까 좋아 보여, 계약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include는 ing를 목적으로 취해요. include ing. 이것도 하나 네모해 둘게요. include ing 이렇게요. To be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Ing. 자, 우리는 네, cautious 주의해야 합니다. careful이죠. 자, 뭐 하면서 역시 A하고 B하고 그리고 C 하면서 좀 기네요. 그죠? 즉 구매를 하면서, 그죠? 구매를 하면서 그리고 약관을 주의 깊게 읽으면서 이렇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구매를 할 때 약관을 주의 깊게 읽고 그리고 인식하면서. 자, 뭘 인식하느냐? 회사의 이익이 같지는 않을지도 모른다는 얘기죠. 우리 자신의 것과 우리 자신의 것, 우리 자신의 네, 이익, 그죠? Interest가 여기 생략됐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뭐 사실은 좀 안타깝지만 당연한 겁니다. 그죠? 기업의 이익과 우리의 이익이 반드시 같지는 않아요. 그죠? 네, 그런 것들을 잘 네, 인식하면서 주의할 것을 포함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필기를 해놨듯이 while ing인데요. while ing인데 네, 요거 A하고 B하고 네, and 네, C 하면서 주의할 것을 포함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크 패턴에 대한 네, 우리 인식을 네, 개발하는 것이, 발달시키는 것이 네, also essential합니다. 필수적이다 이런 뜻이죠. 필수적입니다. 자, 뭐 하는데 필수적이냐? 네. 잠재적인, potential은 잠재적이다 이런 뜻이죠. 잠재적인 어떤 해로움과 경제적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 피하는데 필수적입니다. 됐고요. 자, 궁극적으로 우리의 어떤 관심, 그죠? 우리의 주의와 effort, 노력이 우리를 조작으로부터 보호해 줄 것이고, 근데 얘기가 끝나지 않았어요. Will protect and will enable이죠. will이 생략됐겠죠. 그죠? 동사 원형. 자, 우리가 현명한 결정을, 이 디지털 시대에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것을 가능하게 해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A, B가 병렬이라는 건 사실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 어차피 동사 원형이니까요. 그죠? 그건 그런데 enable이란 단어가 아까 위에 manipulate처럼 네, to 원형을 지금 이렇게 취하고 있습니다. 사실 얘는 자주 나오는 거죠. 이른바 준사역 동사로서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행위를 반드시 to 원형으로 표현해야지 이게 뭐 making이 된다든가 그냥 동사 원형 make로 쓴다든가 그러면 네, 안 되겠습니다.
자, 딥러닝입니다. 만평의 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Editorial 하면 보통 이제 편집과 관련된 이제 그런 용어로 우리가 좀 알기 쉽죠. 근데 자, editorial cartoons이라고 하면 만평, 즉 시사 만화를 얘기합니다. 정치를 다루는 그런 쪽이 좀 많죠. 아무래도. 네. 어쨌든 그 만평이라고 하는 건 일종의 시각적, 그죠? 네. 시각 예술의 한 종류입니다. 종류인데 예, 이것만으로 설명이 부족하죠. That 어떤 거냐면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될 것 같고 선행사가 단수니까요. 이렇게 동사에 s 붙여야 합니다. 그죠? 유머와 과장을 좀 사용합니다. exaggeration 하면 이제 과장하다죠. 아, exaggerate 하면 과장하다죠. 그래서 좀 과장합니다. 사람의 이제 얼굴을 크게만 한다거나 좀 익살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유머와 과장을 사용하는데 왜 그러냐면 conventional한 관습적이다 그런 건데 어떻게 보면 좀 안 좋은 뜻으로 하면 케케 묵었다 <laughs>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사회 정치적, 그죠? 자, political 사회 정치적 그리고 문화적 이슈들에 대해서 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그런 관습적인 생각에 이의를 제기하기 위해서 유머와 과장을 사용하는 시각 예술의 한 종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조금만 더 하고 한번 사례를 볼게요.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그 유머러스한 겉모습, 아까 유머를 사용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과장해서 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진짜 목적은 사실은 네, 어떤 논의를 촉진하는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네, significant 하면 important 하다라는 거죠. 중요한 이슈들에 대한 논의를 촉진하는 것입니다. Despite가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죠. 전치사예요. 전치사. 그래서 주어 동사가 없이 이렇게 목적어를 받을 때 despite나 in spite of 전치사죠. 씁니다. Though가 들어가는 것들 있죠. 뭐 though, although, even though 얘네들은 접속사라서 지금처럼 주어 동사가 없을 때에는 쓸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그들의 진정한 목표는 이다 하고 말을 끝내면 안 되겠죠. 무엇인지 뭐 하는 것인지 보충 설명을 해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이 to promote는 명사적 보어용법의 to 부정사가 될 것 같아요. 됐죠? 제가 실제로 일단 만평에 대해서 검색을 좀 해봤는데 이제 이런 거죠. 그죠? 요즘은 우리가 뭐 종이신문을 잘 보지는 않지만 종이신문에 이렇게 한 켠에 이렇게 네, 이렇게 사회적 문제, 자폐를 가진 분들에 대해서 탑승을 거부한다라는 걸 이제 고발하는 네. 옛날에 이제 우영우 라는 네, 그 드라마가 있었죠. 변호사 우영우인가요? <laughs> 그 TV를 잘 안 봐서 내 이름은 우영우인가? 네, <laughs> 정확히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이제 하기도 하고 요거는 이제 그 유머적인 어떤 그런 건 없습니다. 제대로 이제 그리셨죠. 그죠? 근데 옆에를 보면 이렇게 좀 익살스럽게 이렇게 표현한다든가, 그죠? 이렇게 보시면 좀 재밌게 표현하는 네, 그런 모습들이 좀 눈에 보이죠.
자, 이런 게 있고, 자, 우리 그 다크 패턴의 이 만평에 대해서는 뭐 요런 그림들 이런 거죠. 나도 모르게 늘 속는 속임수임에도 불구하고 또 나도 모르게 결제가 돼버렸죠, 그죠? 그래서 뱀으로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죠. 다크 패턴을 이제 교활하게 이제 이용하는, 네, 그런 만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런 것들을 만평이라고 합니다. 그죠? 자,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러한 이제 활발한 토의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자, 그래서 만화 작가들은 종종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조하거나, 이 단어가 나오네요. exaggerate 하면은 과장하는 것입니다. 독특한 캐릭터의 신체적 특징을 과장시킵니다. 이제 아까 보셨다시피 이렇게 이제 사람의 얼굴을 좀 익살스럽게 이렇게 표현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얼굴을 좀 재미있게 이렇게 표현한다거나, 이렇게 이제 한다라는 거겠죠, 그죠? 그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자, 포함하면서 역시 연결어가 없습니다. and나 but과 같은 연결어가 없어요. 그래서 and가 있다면 주어 동사하거나 앞에 주어가 이제 언급이 됐기 때문에 주어 정도는 생략할 수 있겠죠. 이런 경우에. 근데 연결어가 없으면 분사로 표현을 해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대중적인, 네, 그죠? 공인이 되겠죠. 그러니까 대중적 또는 정치적 인물들을 포함합니다. 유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말이죠. 너무 진지하고 그런 방향으로 가면 사람들이 잘 안 볼 가능성도 있겠죠. 자, 그래서 상징도 또한 사용됩니다. 자, represent가 나타내다 이런 뜻이죠. 뭔가를 표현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중요한 개념이나 이제 아이디어를 나타내기 위해서 상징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이 달러 표시, 요 S에서 이렇게 된 거 있죠? 달러 표시는 signify가 상징하다죠. 돈을 상징합니다. 상징할 수도 있고, 벽과 같은 경우는 이제 벽이 딱 쳐져 있어. 얘와 얘 사이에 벽이 딱 쳐져 있으면 분열을 또 나타내기도 하겠죠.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뱀. 뱀은 아마도 속이는 것과 즉 속임수와 관련이 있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됐죠? 그래서 아까 만평에서 다크 패턴에 대한 만평을 볼 때 교활하게 이 뱀이 속이고 있죠. 그죠? 네 잘못이 아니야. 그렇게 다 그냥 되어 있었을 뿐. 이렇게 해서 교활하게 좀 속이는 이제 뱀으로서 그런 상징으로서 이제 저걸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캡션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캡션이라고 있는 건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뭐 이런 작은 글씨들 이런 것들 있죠, 그죠? 이런 것들을 이제 캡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 해서 작가가 뭔가 나타내고자 하는 그런 것들을 좀 위트 있거나 좀 눈에 띄게 수학 능력 시험이 아니라 수박 능력 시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laughs> 네. 뭔가 작가의 의도를 좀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잘 나타내는 것을 캡션이라고 하면 저런 글자를, 그죠? 네. 그래서 이게 단어인 거예요. 글자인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림 밑이나 혹은 그 위에 on이죠. 그러니까 위아래가 되겠죠. 위아래 쓰여진 수동입니다. 이제 단어들의 그룹인 캡션은 좀 더, further는 약간 비교급적 표현이죠. 좀 더 명료하게 합니다. 그래서 작가의 메시지를 좀 더 명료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하나의 주목할 만한 사례를 좀 들어보자면, 자, 이 사람의 어떤 능숙한 캐릭터와 캡션의 이제 사용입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왜 이런 만평을 그렸느냐? 이 사람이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그죠? 그 세 명의 대통령 candidate가 이제 후보죠. 1912년 대통령 후보 세 명의 대통령 후보의 감정을 이제 전달하기 위해 네, 능숙하게 사용했던 그것이 하나의 사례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좀 찾아봤더니만, 네, 클리포드 베리맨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많은 이런 만평들이 나옵니다. 상당히 코믹하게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죠. 표현을 했고, 이렇게 좀 사실적인, 네, 이런 그림들도 좀 있어 보이기도 하고, 네, 대체로 좀 이렇게 되게 작게 표현했고요. 되게 크게 표현했고요. 그죠? 좀 코믹하고, 네, 익살스럽게 이렇게 표현하면서 너무 진지하지 않은 분위기에서, 네, 유머러스한데 뭔가 할 말을 전달하는 거죠. 그죠? 그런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 여기 막 코끼리가 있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죠? 네. 자, 어쨌든 간에, 네. 자, 이것은, 네, 하이라이트니까 강조합니다. 아까 emphasize라는 단어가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어쨌든 그 대비를 강조, 대조를 강조합니다. 네, 그들 세 명의 그 외부적인 어떤 자신감과 실제적인 그 불안감 사이의 어떤 대조, 대비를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에 나왔으니까 좀 뭔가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잖아요. 그렇지만 사실 그 내면으로는 굉장히 긴장되고 불안하고 그렇겠죠. 그걸 이제 만평으로 드러냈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마찬가지로 그 다크 패턴을 네, 비판하는 네, 분사죠, 그죠? 비판하는 그 만화에서는 상징과 캡션들이 효과적으로 depict합니다. 묘사하다. Describe죠, 그죠? 두 가지를 묘사하는데, 네, 소비자와 기업을 묘사합니다. 자, 근데 이 소비자는요, 아, 네네. 그죠? 기업의 어떤 그 조종적 관행에 먹이가 되고 마는, 네, 소비자를 이제 묘사를 하고요. 이 기업은 다시 뱀에 의해 상징이 되어지는 기업입니다. 아까 그 뱀과 관련된 그 만평, 요거 이제 보셨죠, 그죠? 네, 속고 마는. 네, 근데 기업은 네, 뱀으로서 묘사가 되는, 그죠? 네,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자, 됐죠? 자, 그런데 이 소비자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의하셔야 될 게, 어떤 상태가 되다가 할 때가 fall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됩니다. 이 자체로 능동으로 써요. 그죠? 어떤 상태가 되는 겁니다. 먹잇감이 된다. 이제 이렇게 표현하지 되어진다. 이렇게까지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능동의 ing라는 점, 그죠? 요거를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반대로 기업의 입장에서는 뱀이라는 그림으로서 그림에 의해 상징이 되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능동, 여기는 수동, 요거를 여러분들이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가 잘 이해가 안 되신다면 이제 마치 하나의 숙어인 것처럼 이렇게 하셔도 돼요. fall prey to A 하면 네, 여기서 A의 먹잇감이 되다, prey가 되다. 이런 숙어로서 기억하셔도 됩니다. 그 자체가 능동의 표현인 거예요. 됐고, 자, visualization을 사용함에 따라 시각화죠, 그죠? 시각화, 시각화 전략을 사용하면서, 사용하여 이렇게 되죠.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그럼으로써 만평은 개인들로 하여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그들의 관점을 재고해 보도록 해준다, 권장한다, 뭐 격려한다, 장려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제 준사역 동사입니다. encourage 준사역 동사라서 이거 반드시 to 원형으로 표현을 해야 돼요. 이 to가 빠지면 틀리는 거예요. encourage 목적어 to 원형입니다.